맛! 그럼 제일 좋아하는 혈액형 말해볼까?
그래.
너부터 말해봐. 순서대로.
나 남자 중에 O형이 제일 싫어.
<coughs> 아니, 제일 좋아하는 순서대로만 말하라고.
싫어하는 순서대로 고르면 안 돼? 나 고민돼서 그래.
아니, 어, 어, 오케이.
싫어하는 건 확고한데 좋아하는 건 고민돼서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O형 남자 제일 싫어.
사 등이 오위네.
어, 어.
O형, 사 위가 O형이네.
그리고 A, B형. A형에서 뭐 B형하고 고민돼, 거기. 근데 남자였을 경우야?
이건 사실대로 말해, 말해야 돼.
어. 남자였을 경우에.
응, 응.
여자는 너부터 얘기해, 일단.
아니, 우선 두 명 말 안 했잖아.
A형하고 B형 중에
어, 남자.
우리 아빠가 A형이시거든?
너 아까 아빠 욕. <laughs>
그니까. 그래서 B형이 제일 낫고 A형이 그 다음인 것 같아. B형, A형, 에이비형, O형인 것 같아.
우선 제일 싫어하는 혈액형은 A형.
응. 남자?
어.
난 O형.
내 여지까지 만난 남자들이 거의 다 A형이거든.
난 O형이야. <laughs>
문씨, 정씨.
어.
내 A형 남자 제일 싫어해. 진짜 그 꿍에 있고 그 막 그 뭐지? 꿍해가지고 막 존나 막 말 안 하고 어 왜 그래 왜 삐졌어 말 존나 안 하다가
우리 아빠가 그런다니까! <laughs> 말을 안 해! 내가 나랑 대화하기 쉽지 않아, 아빠 이러면은.
어? A형 그 A형 남자 그 족같은 그게 있어.
아,
그러다가 나중에 존나 지들 짜증나면은 헤어지자 그럴 때나 뭐 할 때 이제 막 다 다 말하잖아. 그 A형을 제일 싫어해. A형 남자 진짜 제일 싫어해.
내 동생도 A형이야. 아,
그 나 A형 남자 제일 싫어하고 그 다음이 O형 남자. 근데 O형 남자는 한 번 만났던 것 같은데 근데 오래 안 만났어. 한 일주일 정도 만났는데 그 일주일 동안 나랑 같이 있으면서 연락하는 여자가 나를 포함해서 다섯 명이었어.
B쟁이들. 아, O형 남자애, 내가 O형 남자가 꼴찌인 이유가 나도 똑같은 이유야.
나는 그래서 O형이 너무 그 바람기 존나 뒤집어진다니까.
응, 존나 많아, 진짜.
A형은 그냥 그 나는 그 속 답답한 거야. B형이 한 번씩 이렇게 막 확 하잖아. 근데 A형이랑 B형이랑 진짜 안 맞는 게 A형은 존나 꽁해 있고 B형은 혼자 막 다다다다다다다. O형도 살짝 그렇잖아. O형도 다다다다다 하는데 A형은 존나 꽁해가지고 이러면 어 그래서 A형 너무 싫고 그래.
그것 때문에 답답해 죽겠어. 아니, 불만이 있으면 서로 얘기를 해서 풀자는 건데, 걘, 우리 아, 내 동생이나 아빠는 그냥
그래서 A형 일 등, O형은 바람기 때문에 이 등. 그리고 그 다음은 에이비형. 에이비형은 솔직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데 살짝 뭐라 그럴까? 저 팔 년 만났던 남자가 에이비형이거든요. 전라도 에이비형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잘해주긴 했어가지고 그냥 이 등이고 일 등은 B형인 것 같아. B형을 만나본 적이 없어. <laughs> 진짜 B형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.
만나보지 않았으면, 사귀지 않았으면 너랑 안 맞다고 생각해서 B형을 안 사귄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나는 그래서 B형을 만나보고 싶어.